액정에 잉크 카트리지 문제, 위에 표시된 카트리지가 없거나 손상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컴퓨터의 상태 화면을 참조하십시오 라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전원이 켜있는 상태에서 복합기의 덮개를 엽니다. 잉크를 꺼냅니다. 부드러운 천 티슈로 잉크 카트리지 동판을 가볍게 닦아냅니다. 인쇄 캐리지의 걸쇠 손잡이를 멈출 때까지 들어 올립니다. 프린트 헤드를 똑바로 올려 꺼냅니다. 깨끗하고 보풀이 없는 천을 살짝 적셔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전기 접촉부를 닦아냅니다. 노즐과 전기 접촉부 사이의 모서리를 지나치지 마십시오. 새 잉크가 천에 보이지 않을 때까지 청소합니다. 복합기의 덮개를 닫습니다. 복합기의 덮개를 닫은 후 복합기의 전원을 껐다가 켜고 액정 메시지를 확인합니다.